안녕하세요, 응애 여러분. 오늘도 응애마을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려요. 무한 응원, 무한 지지, 무한 신뢰가 가득한 이곳에선 척할 필요 없는 거 알고 계시죠? 기쁘다면 기쁜 대로, 슬프다면 슬픈 대로, 힘들다면 힘든 대로 오늘 하루 저희와 함께해요. 응애마을의 심리인사이드 응심사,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네, 응애님의 사연 길게 잘 들었는데요.
잘.
여러분 어떠세요? 딱 들었을 때 우리 <laughs> 응애님 정말 유별난 것 같다고 생각이 드세요?
사실 전 좀 공감이 되긴 했어요. 저도 예전에 연애를 할 때 사귀기만 하면 헤어지는 그런 <laughs> 이상한 버릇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약간 공감이 되기도 하고.
사귀기만 하면 헤어진다는 거요?
제가 뭐 나쁜 습관 지금 돌이켜보면 별로인 것 같기는 한데 딱 응애님처럼 연애를 시작하게 되면 뭔가 이 관계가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지 내가 이 관계를 좀 정의 내리기 어려워서 그런지 혹은 좀 너무 가까워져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지 너무 이렇게 마음이 울렁울렁하고 좀 심란해지면서 좀 확 멀어지고 싶을 때가 있더라고요.
음.
요즘은 안 그러긴 한데 저도 응애님 나이 때쯤에 이랬던 것 같아서 저랑 좀 비슷하시네 이런 생각도 들고요.
사실 저도 공감이 너무 갔던 게 첫 연애 때가 저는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연애다 보니까 기대도 너무 많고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런 모습이 안 보일 때마다 끝내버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갑자기 들면서 갑자기 막 심란해지고 우울해지고 좋았다가 안 좋았다가 좋았다가 안 좋았다 이런 식의 마음이 되게 저도 강했어가지고 첫 연애시다 보니까 응애님이 이런 마음을 가지시는 게 유별나다고는 생각이 들진 않는 것 같아요.
헤어져야 되나?
어떻게 보면 벌써 저희 세 명부터가 공감이 가는 거 보면
저도요. 뭔가 낯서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이런 상황, 이런 감정 같은 게.
사실 첫 연애가 나와서 그런데 잠깐 얘기해 주시긴 했지만 첫 연애 때 다들 좀 어떠셨어요? 그러니까 정말 처음이다 보니까 지금 이제 되돌아왔을 때 첫 연애를 좀 바라보셨을 때 와, 내가 이런 건 좀 미숙했다 혹은 첫 연애다 보니까 이런 건 넘어가 줄 수 있는 귀여운 포인트가 있다 이런 부분들 있으신가요?
저는 일단 이 응애님의 마지막 물음이 이런 저 좀 유별난 거죠? 이건 일단 역시 저희가 얘기 나눴던 것처럼 아니다, 유별나지 않다. 좀 그런 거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울렁거리는 마음이 왔을 때 관계를 놔버렸던 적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응애님은 지금 놓진 않고 그렇게 많이 고민을 해보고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은 되게 잘하고 계시고 있는 것 같다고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는 이렇게 좀 관계를 놔버린 게 후회가 될 때가 많았던 것 같아요. 연애를 막 이제 처음 해봤던 무렵에는 좀 이 사람이 나랑 어색하고 좀 안 맞으면 뭔가 이렇게 시도를 해보거나 그 사람을 위해서 애쓰고 이런 거를 해보기보다는 내가 별로 기분이 안 좋으니까 좀 내가 좀 감당하기 힘드니까 놔버렸던 그런 관계들이 좀 있어요. 근데 그게 좀 어렸다. 이런 생각이 요즘 드네요.
저도 친한 이제 친구에서 연인 관계로 발전한 경우가 아니라 약간 좀 어색한 상태에서 연인 관계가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제가 그걸 좀 못 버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어색함, 남자친구가 됐다고 하더라도 어색함이 갑자기 사라지진 않는데 남자친구라고 딱 정의 내리면 그 어색함이 저는 한 번에 사라질 거라고 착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어색함이 계속 남아있으니까 내가 이 연애를 못하고 있다.
뾰로롱 바뀐다.
혹은 내가 이 남자를 좋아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좀 단정을 지었던 경우가 있어서 아마 또 응애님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그런 부분에서 미숙했던 첫 연애가 <laughs> 혹은 두 번째 연애가 떠오르는 것 같아요. 사실 연애라는 게 참 지금까지 해봤지만 어렵잖아요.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요.
제일 어렵잖아요.
제일 어려워요.
여러분은 그래도 지금 이제 들어봤을 땐 연애를 계속 하시는 것 같은데 좋은 연애란 어떤 것인지 조금 본인만의 정의 내려본 게 있을까 궁금하네요. 혹은 나한테 좀 잘 맞는 연애는 이런 것 같아 라고 생각한 게 있을지도 좀 궁금하긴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응애님 사연 보면서 좀 생각이 든 건데, 연애라고 해도 이것도 기본적으로 관계이잖아요.
음.
조금 친해지는 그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어떻게 보면 마음 열게 된지 이 남자분의 적극적인 대시로 마음을 열게 됐지만 아직 응애님이 마음에 완전히 열렸는지는 잘 모르겠고, 그래서 일단은 이분 친해지시는 게 좀 중요한 것 같다. 그리고 어쨌든 수락을 하신 거니까 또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으셨을까.
음.
정말 싫으셨거나 마음에 안 드셨으면 거절하지 않았을까요? 근데 또 수락을 하신 거 보면 또 그만한 이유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런 의미에서 저는 약간 좋은 연애란 일단 기본적으로 이것도 관계이다 보니까 정말 편안하고 좀 저희도 좋은 친구 만나면 막 말할 때 나 검열하고 이러지 않고 되게 편안하잖아요.
음. 음.
그런 관계가 저는 좋은 관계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혹시 댕강님이나 댕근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사실 저 댕근 같은 경우에는 약간 댕시님이랑 조금 생각이 다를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댕시님은 되게 편안한 관계를 생각하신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저 안에서 너무 표준화되고 너무 이상적으로 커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남자친구한테는 모든 걸 다 털어놔야만 해, 이런 강박에 좀 꽂혀서 오히려 그 연애가 잘못될 때가 좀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남자친구한테 나는 사실 아직까지는 내 사생활, 나의 부모님과의 관계, 혹은 내가 겪었던 트라우마 사실 있잖아요. 그런 거를 반드시 털어놓아야만 해, 이런 강박에 되게 시달리면서 오히려 조금 더 천천히 진전할 수 있었던 관계를 그르친 경우가 좀 있었어요. 근데 사실 저의 경우에는 정말 오래된 사람에게도, 친하다는 가족에게도 저의 속마음을 드러내는 성향이 솔직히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근데 남자친구에게 갑자기 그런 걸 털어놓아야 돼라는 게 오히려 저한테는 좀 너무 딱딱한 룰처럼 연애에서 작용을 해서 스무스하게 갈 수 있는 관계도 더 어렵게 갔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댕실님은 어떻게 보면 편안한 관계라고 하면 저는 굳이 모든 걸 다 편안하게 모든 걸 검열하지 않고 얘기하는 것보다 그냥 선을 지켜도 그냥 대화할 때 재밌으면 되지 않나, 이렇게 느슨하게 가져가려고 하고 있어요.
오히려 그게 압박처럼 느껴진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아요. 저는 그게 또 압박이더라고요. 남자친구 혹은 나중에 남편이 되는 사람에게 정말 모든 걸 다 털어놓을 수 있는 내 자신이 되어 있나? 사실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저도 두 분의 약간 중간인 것 같은데 <laughs> 저도 근데 따지고 보면 다 모든 걸 얘기하진 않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또 제가 굉장히 힘들어하는 부분들이나 아니면 되게 마음적으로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또 남자친구한테 얘기를 못하는 것도 저는 조금 슬픈 것 같기도 해서 뭐 당연히 뭐 나의 트라우마나 뭐 내가 좀 누구에게도 밝힐 수 없는 그런 아픔은 남자친구한테 말하기 조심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같이 이런 시간을 보내고 세월을 보내는 사람한테 뭔가 내가 힘든 부분은 좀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 것 같다.
음.
이런 건 있는 것 같긴 한데 저는 들으면서 또 느낀 게 확실히 진짜 연애는 정답이 없고 그러니까 좋은 연애라는 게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아는 것도 참 중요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연애라는 거는 좀 흔한 얘기지만 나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내가 뭘 좋아하고 내가 어떤 성향이고 그걸 알아가야지 더 나에게 맞는 연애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만 해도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나는 모든 걸 다 말할 수 있는 성향은 아니다 보니까 오히려 또 거기에 맞는 연애가 필요한 거고, 댕실님 같은 경우에는 검열 없이 편안하게 말하는 성향, 솔직한 성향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이제 남자가 잘 어울리는 <laughs> 그런 연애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결국에는 자기 자신을 알아야지 연애를 잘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그 관점에서 또 응애님이 어떻게 보면 아직까지는 20살이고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그 시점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조금 혼란을 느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사실 두 분도 좀 어떤 연애를 원하시는지 얘기를 해주셨던 게 있으니까 저도 응애님한테 아, 응애님만의 스타일을 찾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에 좀 힘을 실어드리는 의미로 공유를 해보면 저는 저의 공간을 허락해주는 연애. 그래서 저는 속 깊은 얘기는 할 수는 있지만 자주 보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각자의 시간을 가지고 또 우리끼리 만났을 땐 신나게 스트레스 풀고 그런 완급 조절이 잘 되는 또 그런 관계가 저한테는 좋은 연애더라고요. 그래서 댕근님 말씀 주신 것처럼 진짜 자기를 알 수 있는 것도 연애고 또 그렇게 알면 알수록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것도 연애인 것 같기도 하고.
그 관점에서 사실 저희가 첫 연애, 이 연애를 지속해라 안 해라 이런 말은 사실 이 사연을 보고는 바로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지만 우리 응애님께서 자신 알아가는 과정 속에 계시고 그 과정 속에서 연애도 하고 계신 거구나.
그쵸.
그러다 보니까 앞서도 사연에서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남자친구에게 이렇게 터놓기 힘든 이유가 남자친구랑 나랑 성향이 다른 것 같아요. 이런 식의 인지 때문이신 것 같은데 사실 그런 것도 계속해서 지금 발견하고 계신 것 같아요. 독어 독문학과지만 독일에 무언가를 수출하고 싶고 가족 관계도 조금 아직까지 껄끄러운 것 같고 이런 식의 자신의 현재 상황이나 미래의 어떤 목표나 꿈을 찾아가고 있는 과정에서 이 남자친구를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죠. 사실 저는 연애에 있어서 무엇을 우리가 얻으면 좋을까 이런 얘기도 조금 우리 응애님한테 언니 된 입장에서 얘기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저희가 0살이긴 하지만
저희 0살이었잖아요.
<laughs>
그냥 언니 같은 마음이 갑자기 드는 거죠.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드네요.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 거죠.
잠깐 언니 코스프레?
네, 코스프레가 갑자기 되고 싶고 그래서 우리가 각자 성향과 각자가 좀 생각하는 자기에게 맞는 연애를 말씀 주셨는데 꼭 응애님이 아니더라도 연애할 때 이런 것만은 좀 나 스스로나 혹은 다른 사람들이 좀 얻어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이 있는지 좀 궁금해요.
예.
저는 아직까지도 솔직히 얘기해서 우정이랑 사랑이랑 뭐가 다른지 확실하게 정의를 못 내렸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예요, 저는. 영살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 쑥쑥 성장을 못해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걸 수도 있지만 그냥 연애를 통해서 얻는 것도 사실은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얘기는 인간관계에서 얻을 수 있는 시너지로 다 치환해서 얘기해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큽시다. <laughs> 네.
그러면 저는 항상 떠오르는 키워드가 시너지인 것 같긴 해요. 시너지 그리고 응원. <laughs> 어떻게 보면 응심사의 좀 모토이기도 한데 저는 관계에서 좀 가장 중요한 게 좀 무조건적인 응원 같기는 해요. 왜냐하면 그게 가장 어려우니까.
중요하죠.
그리고 이 사람의 상황이 별로여더라도 응원하고 지지해줄 수 있냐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사실 인간관계에서 그런 응원, 지지 그리고 그를 통한 시너지를 되게 중시를 하는데 사실 이 부분이 저도 연애에서 똑같이 작용해야 되지 않나? 스스로 얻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저도 이제 하나를 뽑으라고 하면 시너지인데 저는 조금 다른 각도에서의 시너지인 것 같아요. 좀 더 그 깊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친구한테는 뭐 예를 들면 24시간 오늘 있었던 일을 뭐 다 공유하진 않지만 예를 들면 남자친구랑은 뭐 연락하면서는 그러려고 한 건 아니지만 되게 사사끈끈한 이야기, 오늘 막 이랬다 저랬다, 이걸로 기분이 나빴다 좋았다 이런 얘기를 이제 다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들을 함으로써 뭔가 되게 작은 면들을 다 이제 뭔가 같이 공유를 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있는 저는 시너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예전에는 뭔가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이 사람의 어떤 격려로 인해서 뭔가 내가 뭐 감정이 좀 더 스테이블해진다거나 아니면은 뭐 예전에는 뭐 좀 더 뭐 자기 개발 잘 안 하고 뭐 게으른 사람이었는데 뭐 이 사람과 이런 걸 같이 해보면서 이런 것도 예전에 못했던 것도 할 수 있다거나 좀 이런 류의 시너지, 그러니까 좀 더 밀접한 관계를 맺음으로써 가지는 시너지가 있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댕실님 말씀 들어보니 댕실님은 채찍질하는 남자를 <laughs> 원하시는 건가? 하는 생각도 갑자기 드네요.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변태 같잖아요.
그러니까 변태는 아니고 매분 매초마다 너 지금 공부하고 있어? 너 일하고 있어?
아니, 아니, 싫어요, 그거는.
운동 가야지. 약간 이런 걸 <laughs> 장난입니다. <laughs> 그런 시너지를 혹시 원하는 게 아니실까라는 생각을 <laughs> 잠깐 했고요.
<laughs>
네, 댕강님 어떠세요?
저는 딱 한 문장으로 해보자면 그때의 나의 좀 아픔을 품어주는 경험을 연애를 통해서 가져가셨으면 좋겠는데, 저는 인간은 무조건 단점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인간도 완벽한 인간은 없고 단점도 있고 아픈 점도 있고 힘든 점이 있다 생각하는데, 저는 사실 지금 지나간 남자친구들한테 다 고마워요. 왜냐하면 예를 들면 물론 제가 0살이지만 마이너스 5살일 때 <laughs> 5년 전에 그때 내가 그 나이 때 힘들었던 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5년 전? 그쵸.
그때 나만의 시각이 아니라 그 사랑하는 사람의 시각으로 같이 그 문제를 바라보고 뭔가 실질적인 도움이 됐든 심리적으로 위안이 됐든 그런 거를 좀 갈등이나 아픔이 완화되는 경험을 했을 때, 아, 이게 사람이랑 좀 연결이 되고 좀 내가 이 관계가 왜 필요한지 깨닫는 그런 경험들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음,
글쎄요. 물론 좋은 일도 나눌 순 있겠지만 깊은 관계라는 게 좀 서로의 그 순간에 힘들었던 점을 한번 같이 극복해보고 또 거기서 연결되는 느낌을 얻는 거. 근데 그럼에도 헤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네.
그쵸.
그런 경험도 해보고 좀 예의 있게 잘 헤어지는 법? 이런 거를 연애에서 터득하는 것도 되게 나를 위해서도 중요하고 그 관계를 위해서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결혼을 하지 않는 이상 연애라는 게 이별이 있을 수가 있는데 참 예의 있게 잘 헤어지는 게 엄청 중요한 것 같고 그러려면 연애하는 순간에 최선을 다해 진심이어야 되는 거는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첫 연애 배부를 수가 없기 때문에 말씀 주신 것처럼 잘 이별하는 거 혹은 내가 연애 중에서 참 이런 건 진짜 못 참는다 혹은 이런 건 새로운 면이네 이런 거를 좀 발견하면서 두 번째, 세 번째 연애 때 계속 어떻게 보면 나아가는 걸 얻는 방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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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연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이런 갑자기 생각이 드는데 저희가 이런 말 많이 듣잖아요. 너 어릴 때 연애 한 번이라도 더 해야 된다.
음.
아니면 장기 연애로 쭉 오래 해야 된다. 이런 식의 좀 흔히 말하는 낭설들이 세간에 많잖아요.
<laughs>
<laughs> 세간에 떠도는 연애에 대한 낭설. <laughs> 여러분 이런 낭설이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왜냐하면 장기 연애를 해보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연애를 많이 해보셨을 수도 있고 영살이지만 좀 각자만의 경험이 되게 다를 것 같은데 경험을 했을 때 좀 이런 차이가 있더라 혹은 이 말이 맞는 것 같다 이런 의견이 있으신지 좀 궁금한 것 같아요.
음.
그럼 저희 이 문장에 대해서 한번 다 같이 OX 한번 외쳐볼까요?
그러면 제가 한번 선창을 해보겠습니다.
예.
첫 번째, 연애는 많이 해봐야 된다. O, X. 하나, 둘, 셋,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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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오, 오?
뭐야?
만장일치예요?
<laughs> 그렇네요.
이거 뭐 눈치 게임이었나요?
일단 X로 하고 두 번째, 연애는 오래 해봐야 된다.
<laughs> 네.
오래라는 게 조금 주관적이니까 2년 이상, 좋아요.
2년 이상?
2년 이상 해봐야 된다. OX 하나, 둘, 셋, X.
X.
오.
요거는 우리 댕강님만 O가 나왔는데 그럼 우리 만장일치를 네, 연애는 많이 해봐야 된다.
나됐다. 했던.
거기에 대해서 왜 X를 외치셨는지 댕실님부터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음, 음.
꼭 많이 하는 게 저는 오히려 혼란스러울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자기를 알아간다는 면에서는 좀 더 알아갈 수는 있겠죠. 근데 오히려 저는 너무 많은 연애는 혼란스러울 수도 있겠다. 자기 자신을 오히려 잃어버릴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고 저는 그 많이 그리고 뭐 뒤에도 나올 테지만 오래 이런 거보다 좀 더 퀄리티 있는 좀 질 좋은 연애가 더 중요하지 않나. 그러니까 몇 명을 만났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도 동의하는 게 많이라는 게 그 횟수를 딱 말하는 건데 예를 들면 나쁜 남자에게 첫 연애를 되었어요. 근데 그 나쁜 남자의 성향에서 못 벗어나서 똑같이 나쁜 남자를 계속 만난다고 생각해요. 근데 생각보다 그런 분들이 많아요.
많아요.
첫 연애에서의 그 트라우마를 극복하지 못하시고 똑같은 내가 봤을 땐 지금 두 번째, 세 번째 똑같은데 본인은 아니래.
음.
근데 헤어지면 똑같았다. 똥차였다. 똥차였다. 그런 경우 되게 많이 봤어서 정말 말씀 주신 것처럼 많이보다 정말 나랑 잘 맞는 연애를 찾아가는 뭐 여정 속에서 많이는 어쩔 수 없지만 그 한 사람 혹은 하나의 그 유형을 찾기 위해서 노력함에 있어서 횟수는 생각보다 중요한 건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많이 해봐도 되는데 많이 해봐야 한다는 X인 것 같아요.
음. 음.
아.
저는 많이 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요. 본인이 감당할 수 있다면. 근데 제가 봐왔던 많은 분들이 연애를 이렇게 쉽게 쉽게 했을 때 생각보다 감당하지 못하더라.
음.
그런 건 제 경험적으로는 그랬는데 글쎄요. 자기가 안 흔들릴 수 있다면 연애를 많이 해보고 나를 알아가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긴 한데요. 근데 저도 두 분 말처럼 좀 질적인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한 번이라도 좋은 연애를 해보는 거.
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좀 자기 아픔을 이렇게 좀 품어주거나 아니면 자기가 한번 성장하는 그런 경험을 한 연애?
맞아요.
이게 오히려 더 중요한 것 같기는 해요.
맞아요. 그 많이라는 게 정말 횟수에 꽂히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올해 관점에서는 어때요? 올해 관점에서는 우리가 좀 의견이 나눴거든요.
네네.
맞아요.
우리 댕강님만 오를
네, 네, 네.
오라고 궁금합니다.
외치셨는데 왜 그러시죠?
사실 저는 1년 미만 연애는 기억이 안 나요, 지금.
아이고.
<laughs>
저런.
혹시 뭐 어떻게 내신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오래 해봤을 때 느끼는 게 다른 것 같아서, 물론 그 이전의 연애들, 짧게 했던 연애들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니고, 오래 연애를 해보니까 같이 성장하는 느낌도 되게 다르고요.
<laughs> 그쵸.
그렇게 세밀하게 발을 맞춰가는 거에서 느끼는 바도 다르고, 또 저는 지금 7년을 사귀어봤는데, 그래도 새롭게 아는 게 있어요, 매일매일.
<gasps>
그래서 좀 이런 경험을 제가 하고 나니까, 아, 이렇게 오래 관계를 갖고 가는 것도 되게 소중한 경험이구나, 좀 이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어쨌든 물론 능이님이 결혼을 하실지 안 하실지 20대 초반인 상태에서 모르지만, 만약에 결혼을 한다 했을 때도 그 사람이랑 평생을 어쨌든 지내야 되는데 좀 저는 적어도 3년?
모르죠. <laughs>
만나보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있어요.
<laughs> 댕실님은 생각이 좀 다르셨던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저는 앞에 얘기한 거랑 사실 좀 비슷한 맥락이에요.
음.
그러니까 꼭 해봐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꼭 시간이 중요한 건 아니다.
음.
퀄리티가 더 중요하다. 이런 의미에서 이제 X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근데 저도 이제 좀 댕강님이랑 비슷한 거는 그 긴 시간을 보면서 느끼는 것, 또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것도 분명히 그 이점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권유는 하지만 이렇게 해봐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OX로 하자면 전 X 쪽입니다. 우리 댕근님은 어떠세요?
저는 뭐 오래, 제가 솔직히 오래 안 해봐서 모릅니다. 그래서 X를 했습니다.
<laughs>
제가 뭐 저야말로 2년 이상 해본 연애가 없기 때문에 길어봤자 1년이었고, 그리고 저는 좀 웃긴 얘기일 수 있지만 오히려 짧게 만난 남자친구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짧고 강렬했군요.
짧고 강렬, 퀄리티.
아.
<laughs>
<laughs>
근데 전 듣다 보니 응애님이 잘 알아두셔야 될 게 우리 댕근님은 연애보다 중요한 게 있으셨던 분이긴 했잖아요, 사실은.
아, 네. 그쵸. 어쩌면 응애님이랑 좀 성향이 비슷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든 게, 응애님이 잠깐 자기의 뭐 꿈이나 이런 얘기를 해주셨고 남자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저랑 너무 똑같은 거예요, 지금. 왜냐하면 저도 해서 성취하고자 하는 욕구가 정말로 강하고 뭐 지금도 강하고요. 그런 과정에서 좀 안정적으로 보이는 남자인 친구를 만났을 때 오히려 약간 좀 답답했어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답답하다는 게 그 친구가 답답한 것도 있지만 뭔가 내가 은연중에 계속 비교를 하게 되는 것?
음. 음.
그 친구는 뭔가 사회에 딱 맞춰진 표준대로 딱딱딱. 근데 저는 그런 표준적인 길과는 다른 생각을 항상 가졌기 때문에 그런 분이 있으면 정말 리스펙하면서도 뒤에서 은연중으로 비교를 하게 되는 거죠. 그것이 설령 남자친구라도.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은근한 자격지심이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응애님의 뭐 모든 걸 속속히 알 수는 없지만 그런 느낌도 사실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왜냐하면 전 댕근님과 이제 응애마을에 함께 살아온 입장으로서 <laughs> 저희는 응애마을 주민들이니까요.
그쵸, 주민이죠.
근데 뭔가 이 응애님한테 댕근님의 얘기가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저도 한번 언급을 드려봤던 건데 사실 뭐 창업을 하고 뭐 이런 꿈이 많으신 분들이 사실 연애도 에너지가 많이 필요로 하다 보니까 이거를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없을 때도 있잖아요.
네. 네네. 그쵸. 뭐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두 마리든 세 마리든 잡아야 된다는 생각이긴 하지만
<laughs>
처음 시작할 때 그리고 처음 뭔가를 열정적으로 할 때는 에너지가 분산되는 게 오히려 저는 싫었어요.
음.
그쵸.
이건 사람 성향마다 다 다른 것 같긴 한데요.
그쵸.
사람 에너지가 예를 들면 뭐 100도 있고 200도 있다라고 하면 뭐 그 총량은 다르지만 그 분배에 있어서는 저는 완전 100%를 하나에 올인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요. 그게 저는 연애보다는 일이었고 일적인 관점에서 만난 사람들이 더 자극적으로 느껴졌어요. 일하면서 막 참 재밌고 자기 아이디어 얘기하고 난 이런 꿈을 꿀 거야.
재밌고.
이런 사람들이 훨씬 더 자극적으로 느껴지는데 참 안타깝게도 그런 사람들은 또 바빠.
그래서 연결되지가 못해서 그러면 그렇지 않은 성향의 사람들 중에서 이제 나한테 뭐 좋은 뭐 호감을 가진다거나 혹은 내가 외적으로 끌려서 만나면 이 성향 자체가 안 맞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조금 갈등이 있었다. 여전히 갈등하고 있고요.
근데 제가 왜 이거를 좀 얘기 나눠보고 싶냐면 저희가 낭설 두 개를 얘기했잖아요.
네.
전 또 다른 낭설 중에 하나가 연애는 해야 된다. 이 나이 때문에 뭔가 연애를 하고 있어야 된다. 이것도 저는 낭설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그 관점에서 이제 제가 표준적인 예시인 거죠? <laughs> 영살이지만. <laughs>
왜냐하면 사실 댕근님도 예전에 보면 연애를 좀 해야 되는 압박도 있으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 입버릇처럼 가끔씩 한 1년에 한 번씩은 나 연애해야 되는데 이런 얘기, 그냥 연애 안 할 때도 연애해야 되는데 라고 저는 그렇게 사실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얘기하면. 그런 얘기하면서도 내 자아는 별로 연애 안 하고 싶은데 별로 외로움도 없는데 혹은 연애하는 사람이 더 외로워 보이는데 나보다 이런 생각이 조금 이상한 생각일 수 있지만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우리 댕강님 말씀 주신 것처럼 연애 꼭 해야 돼. 해야만 해. 이것도 낭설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XX.
<laughs> 두 번 얘기했다.
XX.
XX라고. <laughs>
그래서 저는 이런 낭설들이 영향을 안 받아야 되는 게 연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애는 진짜 자기를 알아야 되고, 자기가 좋은 상대가 누군지를 이미 인지하고 있다면 또 그런 사람 만나려고 노력해도 되는 거고, 아니면 지금 필요하지 않으면 잠시 연애를 쉬어도 되는 거고.
오히려.
그러니까 진짜 자기가 바로 서는 게 가장 중요한 관계가 또 연애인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그런 말씀을 딱 듣는 순간 저도 왠지 지금 지지를 받은 것 같아요.
<laughs> 다행이네요.
야.
응애님 대신해서 제가 지지를 받은 느낌이고, 정말로 우리가 얘기하면서 정말 이 우리 세 명만 보더라도 너무 다 다른 성향에 다른 연애관에 갖고 있다라는 게 느껴지고, 다시 돌아가서 결국에는 우리 스스로를 알아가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사실 뭐 우리가 응애님에게 언니 된 입장으로서 <laughs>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거는 응애님 스스로를 알아가는 시간 속에서 지금 연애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혼란스러움 느끼는 건 너무 당연한 것 같다.
맞습니다.
하지만 힘을 내서 더 적극적으로 본인을 찾자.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만약에 남자친구랑 안 맞으면 그럼 헤어지면 되는 거고, 생각보다 잘 맞으면 계속 사귀면 되는 거다. 좀 편하게 마음을 가져봐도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전 또 마무리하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희도 뭐 어렸을 때 기억은 없지만 아이들 보면 처음부터 잘 걷고 처음부터 잘 뛰어다니지 않잖아요. 우리가 뭔가 처음 할 때는 다 시행착오가 있고 미숙하고 잘 몰라요.
네.
그런 것처럼 어떻게 보면 뭐 아까 뭐 연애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했지만 하나의 좀 발달적인 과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어색하고 낯선 게 너무 당연하다. 처음부터 잘하고 뭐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다. 이 얘기 드리고 싶고, 그래서 또 어느 순간 이렇게 뭐 때론 낯설고 때론 뭐 잘 못하고 이런 과정들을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그래도 예전보다 나아진 스스로의 응애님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저도 이제 댕식님 얘기 들어보면서 발달과업이 확실히 있는 것 같고 관계도 발전시켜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 응애님이 마지막에 좀 언급 주셨던 게 좀 껄끄러운 그런 부모님과 관계를 얘기할 수 없는 게 좀 마음에 걸리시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런 얘기를 꼭 처음부터 해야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응애님이 그 얘기를 하고 싶으셨나 봐요. 가까운 사람이 생기면. 그래서 그런 마음은 알아주시되 관계라는 게 좀 차근차근 더 신뢰를 쌓고 그런 얘기를 충분히 또 할 수 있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너무 마음을 조급히 생각하진 않으시되 그런 내 마음은 꼭 알아야 된다. 나의 욕구, 내가 말하고 싶었던 그 상태는 꼭 간직해 두시면 좋겠고 항상 본인 마음이 어떤지 내가 이 남자친구가 너무 불편하면 헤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를 잘 살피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응애님을 잘 살피자. 그러면 맞습니다.
저희가 응원하겠다.
자기 살피는 게 가장 힘들죠. 그러니까 연애가 힘든 것 같아요.
맞아요.
그걸 가장 드러내야 되는 관계가 연애인 것 같아서 그래서 가장 어렵지만 저희가 계속 응원하고 저희 스스로도 저희의 연애를 응원하겠다. <laughs> 화이팅을 외치면서 저희 오늘 사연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화이팅.
저희 뭐 항상 하듯이 우리 응애 마을의 구호를 외치고 마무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제가 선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응애는
귀엽기 때문에 존재만으로 사랑받을 만하다.
나 응애는
귀엽기 때문에 존재만으로 충분한 사람이다. 오늘도 참 잘했어요.
안녕.
안녕.